하루속히 검거되기를 바랍니다. 그 아버지의 그 딸? 지명수배범 전모 씨에게 혼인빙자 사기 손해를 입어 3억 원을 편취당했다는 여성 피해자가 입을 열었습니다. 제보자는 전청조의 사진을 본 순간 떠오른 사기 수법에 부녀의 사기 수법이 똑같아라고 했습니다. 전 씨가 평소에 딸의 사진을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너무 닮고 이름 독특하다 라고 했습니다. 여성 제보자는 전 씨가 너무 친절하고 옷과 가방이 명품을 들고 다녔다라며 자기가 엄청 능력 있는 것처럼 했다라고 했습니다. 전 씨는 결혼하자 같이 살 땅이랑 집을 구하자라고 졸랐고 결국 둘은 여성 제보자의 돈으로 집을 구하게 됐다. 이후에 사업을 하겠다며 사무실을 차려달라고도 요구했고 결혼할 사이라고 생각했기에 여성 피해자는 전 씨를 믿고 요구를 들어줬다고 합니다. 제보자는 전 씨의 피해자가 60명에 달한다라며 가장 크게 사기당한 사람은 16억 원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현재 전 씨에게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사기 혐의로 지명수배가 내려졌으나 검거되지 못했다고 합니다.